MBTI로 보는 음주 스타일. 1. ISFJ. 조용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친구들과의 소규모 모임에서 음주를 즐기는 타입. 주로 편안한 분위기에서 소통하며 술을 마실 때도 과하지 않게 적당히 마시며 즐기는 편임. 2. ESFJ. 사교적이고 사람을 좋아하는 성격으로 파티나 모임에서 활발하게 음주를 즐기는 타입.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중요시하고 분위기를 띄우는 역할을 자주 맡음. 3. ISTJ. 책임감이 강하고 계획적인 성격으로 음주를 할 때도 미리 계획을 세우고 과음하지 않도록 조절하는 타입. 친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신뢰할 수 있는 장소에서 음주를 선호함. 4. ESTJ. 리더십이 강한 성격으로 음주를 통해 팀워크를 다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입. 주로 비즈니스 자리에서 음주하며 상황에 맞게 적절히 음주량을 조절함. 5. ISFP. 감성적이고 자유로운 성격으로 독특한 술을 찾거나 분위기 있는 곳에서 음주를 즐기는 타입. 친구들과의 깊은 대화를 나누며 감정을 나누는 것을 중요시함. 6. ESFP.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으로 파티나 모임에서 주로 음주를 즐기는 타입. 즉흥적인 결정으로 다양한 술을 시도하기도 하며 분위기를 즐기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을 선호함. 7. INTJ. 분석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으로 음주할 때도 목적이 뚜렷한 타입. 조용한 장소에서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선호하고 과음보다는 품질 좋은 술을 선호함. 8. ENTJ. 목표 지향적이고 결단력이 강한 성격으로 비즈니스 자리에서 음주를 즐기는 타입. 대화를 통해 네트워킹을 중요시하고 음주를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지는 걸 선호함. 9. INFP. 이상주의적이고 감성적인 성격으로 소수의 친한 친구들과 함께 조용한 분위기에서 음주를 즐기는 타입. 감정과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술자리를 통해 깊은 유대감 형성을 선호함. 10. ENFP. 열정적이고 창의적인 성격으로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는 타입. 새로운 술을 시도하는 것을 좋아하고 모임에서 분위기를 이끌며 사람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함. 11. INTP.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성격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나누거나 깊은 대화를 즐기는 타입. 과음보다는 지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을 선호함. 12. ENTP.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성격으로 다양한 술을 시도하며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타입. 즉흥적인 음주 자리를 좋아하고 친구들과 대화나 토론을 즐기며 다양한 의견을 나누는 것을 좋아함. 13. INFJ. 차분하고 신비한 분위기를 풍기는 성격으로 감정적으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타입. 소수의 친구들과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걸 좋아함. 14. ESTP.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으로 모임이나 파티에서의 음주를 좋아하는 타입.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며 음주 자리의 즐거운 순간과 사람들과의 교류를 소중히 여김. 15. ISTP. 즉흥적인 성향이 강하면서도 현실적인 성격으로 계획 없이도 음주를 즐기는 타입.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기에 다양한 술이나 안주를 시도하는 것을 좋아함. 16. ENFJ. 리더십이 강한 성격으로 친구들을 이끌며 음주를 즐기는 타입. 사교적이어서 사람들을 모으고 분위기를 주도하는 것을 좋아함.
MBTI는 개인의 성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도구입니다. 이 검사는 과학적인 진단 도구는 아니기 때문에 결과를 절대적인 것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단순하게 참고용으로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